여러분 안녕하세요. 눈눈눈이입니다. 이주입니다. 오늘도 역시 오늘 제일 처음인데요. 제가 제 동생이 제일 많이 하는 공룡 메카드라는 게임을 놀이를 한번 해볼 건데요. 네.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럼 고고싱싱! 일단 먼저 이거를 뽑을 건데요. 일단은 먼저 여기 잘 보시죠. 네. 보이시죠? 여기 있는 알들을 다 뺄 거예요. 빼면 어떤 공룡들이 나타납니다. 네. 그렇다면 이 공룡들만 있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럼 공룡. 네, 여러분. 이렇게 공룡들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은 이렇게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이렇게 있는데요. 여러분이 제발 좀 뽑아주셨다면 좋겠네요. 그거는 댓글로. <laughs> 네. 네, 댓글 좀 한번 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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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을 되게 하고 싶다고 하시네요. 3번 한번 정체 공개하겠습니다. 네. 네. 이걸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예, 알아요. 이거 언니 나왔죠. 네. 이걸로 가지고 놀 건데요. 얘가 주인공이에요. 제일 처음으로 나온 애들은 주인공으로 합니다. 네. 얘 외에 다른 친구들을 또 불러보겠습니다. 얘가 어차피 주인공이에요. 얘는 남주인공으로 하겠습니다. 깍. 아. 깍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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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 다음은 어떤 걸로 할까요? 네, 그 다음은 1, 2, 3, 4, 5, 6, 6번까지 있는데요. 1번 여러분이 고르셨습니다. 네, 1번 한번 빼보도록 하죠. 나와라, 이놈의 공룡. 이거 안 열려지는데요? 뭐야, 안 열려져. 됐다. 나와라. 얘는 스피노사우루스 아닌가요? 되게 세다고 합니다, 스피노사우루스.
네, 이거 다음 한번 보시겠어요? 네, 얘네들이 나왔는데요. 되게 재미있게 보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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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이 티라노사우루스가 아니죠, 얘는. 네, 얘는 그 스피노사우루스라는 얘인데요. 얘는 되게 빠르다고 합니다. 네, 뚜둥뚜둥 빛아 없어져라 이놈의 마법! 네, 불이 꺼졌습니다, 우리 방. 네, 우리 방에 불이 꺼졌습니다. 아이들은 제 동생 거예요, 실은. 그래서 제가 몰래 하는 중입니다. 이 두, 에고. 비차. 이 비차, 얘네 다음 친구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가 그냥 일부러 이렇게 다 뺐는데요. 얘는 일단은 그 공룡 메카드에 여러분 보셨다면 얘는 공룡 메카드의 주인공이고요. 혹시 얘 아시나요? 되게 멋집니다. 그 다음 이 물고기 사우루스 같은 <laughs> 거고, 얘는 박치기 사우루스, 제가 지어낸 거이고요. 얘는 뿔빨간 사우루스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걸 넣을 건데요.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거, 네. 아, 잘 잤다. 아이고. 오늘도 우리 오늘의 하루를 시작해 볼까나. 이흐, 쩝쩝쩝쩝쩝쩝. 아유, 야! 오, 왜? 아이고, 배고픈데, 아이고, 아유, 왜 또 그래? 아니, 너 오늘 시간 좀 되냐? 아니, 또 왜? 같이 놀자, 밖에서.
네, 있어요.
에휴, 오늘은 못 논다. 오늘은 딴 친구랑 놀기로 했거든. 야, 그럼 그 친구랑 같이 놀면 안 돼? 아휴, 미안하지만 걔는 네 먹을 수도 있거든. 그래서 나는 날개가 있는 거잖아, 나. 근데 니 그 친구라며. 어떻게든 말해봐. 에휴, 알겠어요. 내일 오후에서 만나요. 같이 먹자. 그러든가 만든가. 아유. 짭짭짭짭. 얘들아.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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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잤다. 너희들 다 잘 잤냐? 어, 그래, 아이고, 나는 마침 밥 다 먹었네. 그래? 아휴, 나도 먹어야지. 아이고, 찹찹찹. 아, 얘는 딜로포라는 애인데요. 얘 제일 친한 친구입니다. 에휴, 난 앉아야 되겠다. 에휴, 나는 밥 먹어야지.
더?
뽀글뽀글. 야, 얘들아, 나왔어. 같이 밥 먹자. 어, 그래. 옆자리 비었으니까 너 여기서 먹어. 그래, 고마워.
알았어.
몬투파, 투파, 투파, 몽투 박치기. 아, 지진난다. 야, 그만해. 맞아, 그만해. 그러다가 우리 집 박살나면 네가 다 물어내야 돼. 싫은데? 내가 왜? 얼마 줄 건데? 아휴, 밥이나 먹어. 그래야지. 한 개가 없어졌다. 팍. 네. 짭짭짭짭. 아, 우리 같이 다 같이 놀자. 어, 그래. 짭짭짭짭짭짭. 아, 난 밥이나 더 먹어야지. 스피노스. 스피노스. 얘들아, 안녕. 나는 스피노사우루스야. 쩝쩝쩝. 맛있네.
너희들도 달걀 좋아하니? 아, 그리고 말할 게 있는데 난 실은 여자야. 에헤. 얘들아, 같이 놀자. 야, 이 여자잖아. 님 빠져. 힝, 나도 같이 놀고 싶은데. 아니면 밥 먹고 오든가. 알겠어, 난 밥 먹으면 되지. 에휴, 짭짭짭짭짭짭. 스피노, 같이 놀자. 어, 그래, 나 좀 밥 좀 먹고. 그래, 나도 좀 밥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충충충. 야, 너희들 둘이 같이 붙어 다니지 말라고 했잖아, 내가. 응? 근데 그게 왜? 붙어 다니지 말라고 좀. 아니, 왜? 난 싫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같이 싸우겠다고? 야! 아니, 왜 박치기야? 좀 조용히 하자. 밥 좀 잘 먹게. 에휴, 넌 좀 빠져! 아, 나 진짜. 너희들 뭐하니? 우리들 싸우고 있어. 같이 붙어 다니지 말라고 했는데 계속 붙어 다니잖아, 얘네들이. 뭐, 그게 어때서? 친구끼리 붙어 다녀도 되지 않나? 네네네. 아니, 그래도 그렇지. 친구끼리는 붙어 다녀도 되는데. 빨간불, 너 내가 말했잖아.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참나. 그럼 나 너희들이랑 안 놀 거야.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맞아. 난 마음씨가 착하잖아. 얘들아, 같이 같이 놀자. 스피노사우루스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아, 뭐, 괜찮아, 괜찮아. 왠지 내가 당한 기분인데. 어? 뭐라고? 아, 아니야, 아니야. 야, 빨간불. 니도 사과해. 니가 한 거잖아. 아니, 내가 왜 사과해야 돼?
그냥 사과하라고. 아니, 사과해. 아니, 싫어. 사과하라고. 싫다고. 사과하라고. 싫다고. 에휴. 여러분. 네. 2화에서 그토록 이어지겠습니다. 네. 네, 2화에서 이어지도록 하죠. 안녕.